구렛나루 얘기부터 좀. 구렛나루는 제가 중학교 입학했을 때부터 이제 자라기 시작해가지고 뭐 이 정도 되는데, 이거는 저희 아버지로부터 물려받은 뭐 이제 그런 거고, 저희 아버지는 거의 여기 약간 등, 등산 양말 같이 이렇게 저희 한 세 배 정도 되는 면적을 자랑하십니다. 예, 헤어 같은 경우는 별로 그냥 아, 아.
살짝 좀 살짝 뛰시면 더 좋을 것 같아요.
살짝, 살짝 뛰면 안 들, 아.
예, 예.
헤어 같은 경우는 뭔가 모양을 낸다거나 뭐 이렇다기보다는 그냥 그 자리에 잘 정돈이 있으면 좋은데, 정돈이 돼 있으면 좋은데, 아, 최근에는 저 오랜 팬분 중에서 헤어 디자이너 분이 계셔가지고 그분한테 이렇게 좀 신세를 지고 있습니다. 그리고 평소에는 예, 왁스 제품 이용하고 있고 그렇습니다. 드라이 할 때 완전 건조하고요.
예, 뷰, 뷰티는 그 정도 하시고 이제 좀 모노톤즈 어떤 밴드로 기억에 되고 싶으신지.
예. 음, 일단은 영화를 보면서도 느꼈는데 제가 얼굴이 많이 늙었더라고요. 이제 그 노화의 이제 흔적이 여실히 드러나는 것 같은데, 그걸 보고 아, 내 피부 어떡하냐 이런 거보다는 그래도 하고 싶은 걸 하면서 늙어간다는 게 되게 행복한 거구나라고 생각을 하고, 어떻게 기억된다기보다는 제가 그런 반짝거리는 순간들을 계속 만들어 나갈 수 있는 힘이 있었으면 좋겠고, 공부를 많이 하겠습니다, 앞으로도. 예. 각, 각 멤버.
예, 질문 각 멤버들 모두에게 모노톤즈 어떤 밴드로.
아, 저는 영화에 보니까 수염을 기르고 있는 장면이 많은데 전 원래 면도를 잘 안 하거든요. 그래서 얼마 전에서도 얼마 전에도 차승우 형한테 우리도 비틀즈의 그 Let It Be 앨범에 나오는 것처럼 전부 다 수염을 이렇게 확 기르자 그런 얘기를 농담처럼 했는데 무척 싫어하셨어요. 근데 <laughs> 하고 싶은 말은 그 늘 비틀즈를 되게 좋아했고 비틀즈 음악이 되게 각자의 멤버들이 다른 영역의 음악을 하고 있고 자기의 스페셜티가 있는데 그런 것들을 되게 자기네들 음악 내에 녹아내는 거에 아주 고수들이고 그렇게 세상 사람들을 다 놀라게 한 사람들이니까 우리도 뭐 그런 것들을 좀 담고 싶지 않나, 앞으로 더 그런 것들을 음악에 녹여내고 싶습니다.
영화를 보시면은 밴드가 이제 탄생하고 노래를 하나씩 만들고 상황에 부딪히고 이런 게 너무 그냥 적나라하게 나오는데 뭐 그런 식으로 자연스럽게 앨범이 나왔고 이렇게 활동을 하고 있어요. 근데 앞으로도 더, 더 자연스럽고 더 솔직한 그런 멋있는 밴드가 되고 싶습니다.
예.